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나무아미타불. 반갑습니다. 오늘의 제목은 돌아가신 아버지의 간청, 돌아가신 먼저 세상을 떠나신 아버지의 간청, 이런 제목으로 말씀드립니다. 어느 모 병원의 의사이신 황 선생님은 갑작스럽게 이상한 병을 앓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날이 어두워지면 두 눈에 초점을 잃어버리고 멍하니 앉아있기도 하고 말도 하지 아니하고 잠도 자지 않다가 갑자기 주먹으로 벽을 치기도 하고 발로 차다가 날이 새면 다시 정상적인 몸으로 돌아오는 그런 병이었습니다. 그러자 이 황씨 의사님은 무려 6분의 훌륭한 명의를 찾아 진료를 받았으나 아무도 그 병을 치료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모두가 다 효험이 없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수소문 끝에 묘법스님과 인연이 되어 황씨 의사와 아내는 묘법스님을 찾아뵙기 위해 오대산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스님 말씀이 그대의 부친은 돌아가셨는지요 하고 묻자 의사의 아내가 대신 대답하기를 돌아가신 지 2년 정도 됐습니다, 스님. 또 스님께서 물으시기를 남편에게는 두 분의 행님이 있는지요 하고 묻자 평소 시아버님께서는 당신 남편을 가장 좋아하셨는지요 하고 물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릴 적부터 시아버님은 제 남편을 가장 좋아하셨습니다. 시아버님은 지금 생전에 살생의 업이 중해서 돌아가신 뒤에 악도에 떨어져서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들에게 불연이 있기에 당신 자신을 구해줄 수 있음을 알고서 일찍부터 꿈을 통해 구원을 요청했으나 이 아들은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돌아가신 아버지는 고통을 벗어나기 위하여 부득이하게 아들의 몸에 붙는 방법, 예를 들면 빙의를 택해서 아들을 핍박하여 불문의 도움을 청하는 것입니다. 라고 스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보십시오. 지금의 남편의 눈빛은 비교적 정상이지요 하고 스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또 스님께서 말씀하시길 먼저 불전에 가서 예불을 하고 기다리십시오. 내일 시장전에 천도위패를 모시고 스님들의 독경을 힘을 빌려 도우면 부친은 바로 이고등락할 것입니다. 이러한 스님 말씀을 들은 황씨 의사는 갑자기 묘법 스님 앞에 꿇어앉아 부끄러워하면서 결연한 태도로 말하기를 스님을 스승으로 모시겠습니다. 저를 제자로 받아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황씨 의사는 스님의 재가제자가 되었고 부처님 전에 공양하고 예불한 뒤에 절 밖의 초대소에서 하룻밤을 자게 되었는데 6개월 이상 동안 고생해왔던 황씨 의사는 마침내 그날 처음으로 편안히 잠을 잘 수 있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처럼 먼저 돌아가신 아버지가 과거에 지은 악업으로 인해 자신을 천도해 줄 것을 자식의 꿈에 나타나 청하였지만 알아듣지 못하다 영혼이 자식의 몸으로 들어와 빙의의 행태로 하여 고통을 줌으로 인해 자신을 좀 제도해주고자 하는 그런 간청을 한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저 꿈을 꿈으로 생각할 수 있지만 오늘의 사례에서처럼 뭔가를 예시하는 그러한 꿈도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극락도사 아미타불.